칠 회 기적 영어 트레이닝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제 강의를 모두 다 오픈할 수 없다는 점은 미리 말씀드리고 음, 조금은 알 수 있는 그런 소개 정도로 강의를 준비해봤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언어를 인식하는 걸까요? 자, 뇌과학으로 들어가야 우리는 뇌가 어떻게 데이터를 처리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걸 통해서 강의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야 하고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눈이라는 단어를 보면 여러분 생각할 수 있는 눈을 생각해 보시고요. 자, 뒤에 내린다가 나왔을 때 우리는 저 눈이 겨울에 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했던 이 눈은 과연 그런 눈만 존재하느냐? 결정 내리기 힘들죠? 이러면 우리의 신체 일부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뇌는 시간의 왜곡을 합니다. 눈이 했을 때 분명히 눈이 어떤 눈인지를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내린다가 오거나 아프다가 왔을 때 그제서야 그 뜻을 결론 짓게 되죠. 그러나 우리의 뇌는 이 시간차, 눈이 먼저 나왔는데 불구하고도 내린다와 아프다와 동일한 시간대로 왜곡을 해요. 그래서 눈이 했을 때 이 뜻을 이미 알았다라고 우리는 착각하게 되는 거죠. 모든 언어는 이러합니다. 그 영어는 어떨까요? 자, 눈이 하면 앞으로는 이제 뭐라고 확정할 수 없다는 걸 알 수가 없어요. 이 눈이 과연 어떤 건지 여러분들 이제 모르시겠죠. 자, 영어로 가서 mouth라는 단어. 자, 이것은 뭘까요? 여러 가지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되면 동물의 왕국의 포유류다 나왔을 때 이 mouth는 확정이 되죠. 그런데 만약에 뒷단어가 이렇게 손으로 만지는, 손으로 잡는 하드웨어인 장비다고 한다면 이것은 컴퓨터 마우스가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의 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간을 왜곡해서 the mouth란 단어를 이미 알았다라고 착각하게 만들어요. 그게 더 익숙하기 때문이죠. 그런 현상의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이겁니다. 일명 관계사라는 거죠. 자, 이 문장에서는 they are people이라는 단어가 그들은 사람이다로 끝나요. 근데 말하는 사람은 who wants to buy란 말을 하고 듣는 사람은 뒤에 뭐가 나올지 모르는 상태에서 말하는 사람의 who를 듣게 돼요. 말하는 사람은 그 다음에 want to라는 동사 쓰죠. 그래서 듣는 사람은 모르는 상태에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 해석하고 나면 우리는 알았다는 뜻이 시간의 왜곡을 합니다. 그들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죠? 우리의 집을 사고 싶어 하는 사람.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이 뒤에 문장이 앞에 문장을 수식하는 것처럼 들리죠. 시간은 분명 who wants to buy로 지나가는데 거꾸로 우리의 집을 사고 싶은 사람이라는 어순이 반대처럼 생각되게 되죠. 아까 보았던 눈, mouth, 실제로는 뒤에 가서 확정이 됐어요. 관계사도 사실 앞에 people도 뒤에서 어떤 사람인지 확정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나 우리 뇌는 이 시간차를 왜곡해서 이미 people을 알았다는 듯이 해석을 하기 때문에 원어민들은 구태여 뒤에서 수식한다는 저러한 거꾸로 해석하는 경우가 없어지게 돼요. 자, 또 다른 문장으로 이 문장에서는 그녀는 지금 여자를 플레이한다고 했어요. 이 플레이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만 본다면 우리는 논다라고 해석이 되지만 뒤에 여기 나옴으로써 연기를 한다는, 어떤 여자를 연기한다로 바뀌게 되죠. 이 시간차는 이 시간차는 분명 이런 식으로 시간이 흘러가고 말하는 사람 이미 알고 말하기 때문에 플레이를 쓰면서 동시에 a woman을 쓸 거라는 걸 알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의도가 있으니까. 그러나 듣는 사람 또는 읽는 사람은 모르는 상태에서 화자의 또는 글 쓴 사람의 의도를 모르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읽게 되죠. 순서는 이렇게 됩니다. 그때 플레이를 우리가 논다가 아닌 연기하다로 해석할 수 있는 이유는 뭘까? 바로 mouth와 눈과 동일하게 시간의 왜곡을 하기 때문이에요. 이거와 이것이 동시에 나온 것처럼. 두 번째, 여기서는 who를 썼는데 여기서는 whose를 쓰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순간 말하는 사람은 뒤에 소유격을 쓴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듣는 사람은 모르는 상태에 듣게 되죠. 그러나 다 듣고 나면 알았다는 듯이 바뀌게 됩니다. 자, 이 여자의 아들이 결국 죽음을 당했다는 거예요. 이 차 대전 때. 자, 그런데 이 시간의 왜곡 현상을 분명 뒤에서 여기까지 나왔을 때 여기까지 들어야 분명 이 여자가 어떤지를 알 수 있어요. 아까 보았던 mouth가 쥐가 되는 또는 컴퓨터 마우스가 되는 것도 뒤까지 봐야 알 수 있는 것처럼 관계사도 관계사도 뒤까지 봐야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것처럼 이 플레이가 놀다가 아니라 연기하다는 뜻인 것도 뒤를 봐야 알 수 있는 것처럼, 그리고 whose가 되어 있는 이 문장이 어떤 여자인지를 설명할 때 이렇게 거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가도 문제가 없다라는 사실. 이것은 바로 시간에 우리 뇌의 왜곡에 있습니다. 그 능력이 있죠. 이 시간의 왜곡을 충분히 활용한다면 영어를 거꾸로 해석하는 번역식이 아니라 원어민처럼 그 뜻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겠죠. 원어민은 분명 이렇게 해석하지 이렇게 해석하지 않거든요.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우리 인간의 시간의 왜곡에 있다. 이 왜곡 능력은 모든 인간에게, 호모사피엔스에겐 다 있기 때문에 언어가 가능한 거예요. 이제는 관계사를 거꾸로 해석하는, 그래서 이상하게 번역이 되는 그런 습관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겠죠. 바로 시간의 왜곡을 최대한 이용하는 겁니다. 그 부분은 공개하지 않겠으나 우리 인간은 이렇게 시간의 왜곡을 통해서 정보를 흡수하고 받아들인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또 하나, 플레이라는 단어가 분명 놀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러 가지로 여기서는 연기하다로 해석이 됐습니다. 그런 것들도 결국 왜 놀다에서 연기하다는 말이 됐을까? 우리는 이 뜻도 암기하고 이 뜻도 암기해야 되는 것인가? 어떻게 이것은 뒤로 가면 의미가 확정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플레이를 들었을 때 외국 사람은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바로 이와 같이 우리처럼 눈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보았을 때 우리는 눈을 확정하지 않아요. 실제로 확정하지 않습니다. 뒤에 가서 이 뜻을 아하라고 확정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느끼지 못하죠. 마우스도 마찬가지였죠. 마우스를 들었을 때 이 뜻은 중의적 의미, 때로는 여러 가지 의미를 동시에 담고 있지만 그 의미를 확정하지 않는 상태, 그게 바로 원어민이 우리가 눈을 받아들이는 것과 똑같이 마우스를 받아들이는 상태. 플레이라는 단어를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그 플레이를 해석하는 순간, 놀다로 해석하는 순간 우리는 번역이 된다는 거. 플레이를 해석하지 않는 것이 바로 바로 원어민처럼 받아들인다는 거. 그런 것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시간 왜곡 능력에 있다. 이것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자, 우리는 단어에 대해서도 이런 말을 자주 하죠. 어떻게 보면 정답이에요. 자, 우리 정답을 봅시다. 어떻게 하면 영어를 듣기를 잘할 수 있을까? 독해를 잘할 수 있을까? 빨리 할 수 있을까? 정답은 이거예요. 원어민처럼. 누구나 알고 있어요. 그러나 원어민처럼이라 말하고 우리는 원어민처럼 안 하고 있죠. 왜? 모르니까요. 그들이 단어를 어떻게 느끼는지, 플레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느끼는지, 이 뜻을 어떻게 확정하고 있는지. 원어민처럼 느낀다는 것은 플레이를 말씀드렸다시피 놀다로 확정하지 않는 거예요. 원어민처럼 느낀다는 것은 뜻을 암기하지 않는 거예요. 흐름에 따라 결정 지어지는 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원어민처럼 느낀다는 건 바로 이 플레이를 확정하지 않는 거예요. 뜻을 확정하고 단어를 암기해서 영어가 되지 않는 이유는 왜 안 될까요? 확정하기 때문이에요. 정답은 물론 원어민처럼 받아들인 거예요. 그것은 해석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 것인데? 바로 시간의 왜곡을 최대한 활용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자, 맛보기 강의. 이게 어떻게 보면 마지막일 겁니다. 더 이상 오픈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한글 또한 그러하듯이 모두 다 뜻을 어떻게 받아들인지를 알 수 있다. 외국인이든 한국인이든 모국어는 그렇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외국어를 배울 때도 모국어처럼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야 된다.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선택에. 감사합니다.